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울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오랜만에 방송을 하게 되네요. 오늘 저희가 한번 해볼 것은요, 바로 세븐나이츠 시즌투 깨어난 영웅들이라는 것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븐나이츠 저 진짜 못해요. 방금, 방금 전에 시작했어. 방금 전에 거의. 방금 전에. 진짜 방금 전에 시작했어요. 와, 멋지다. 이거 갖고 싶다. 뭔지 모르겠지만. <gasps> 사왕? 천재적인데? 네, 저거 갖고 싶네요. 아니요. 네, 엄청 안 좋죠. 아, 얘를. 꽤 해반해, 해반해. 아니, 육, 육성 돼야 되는데, 쇼쇼는 뭐야? 친구. 누구야, 이거는? 방문. 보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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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참 많네요. 벌써 다 했어, 나. 업적, 일반 업적 보자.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군요.
왜 이렇게 많아? 어쩌다 보니까 왜 이렇게 많아야지? 영웅. 어이구야, 다 쓰리야. 뭐야. 쓰리인가요? 으... 좀 얘가 나와야 되는데, 이런. 나는 왜 이렇게 없냐고. 왜 없냐고, 이런. 매미의 상자. 행운의 상자.
찾는 걸 말해봐요. 있어요.
비싸지 않아, 이거? 안 비싸구나. 아, 진짜 돈이야? 진짜 돈이야? 아, 음, 진짜 돈이구나. 미안해. 우와. 야, 비, 야.
오성. 음, 얘는 있는 걸 말해봐라. 스파이크 이벤트? 뭐야, 뭐야. 이렇게 떠? 아무것도 없구나. 특별 선물. 삼에서 육성 소환권. 아, 삼 렙. 그리고. 에이. 아, 뭐야, 뭐야. 저기, 저기, 저기. 뭐야, 영웅 무료 소환권은?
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
어, 그래. 아이템 바꿔야 되겠다. 뭘 바꿔줘? 어, 일, 일, 일반용. 어. 일단, 과연 누가 걸릴까요? 에이, 일성. 어, 천적이야, 나. 얘 삼성. 여기 백 퍼센트 삼성. 역시, 대단해, 대단해.
그대 심장이
음, 얼마니? 어우, 비싼데? 아, 왜 해제를 했지, 내가? 다시 할게요. 팀 배치는.
훌륭하군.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없는데? 이게 뭐니? 모험입장을 해볼까요? 공격해볼까? 보스 지역까지만 오늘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하자, 내랑. 어? 한번 저거 일반을 한번 사용해볼까요? 아니, 이런 데서 사용할 필요는 없지. 자동 스킬! 과연 그거는요? <laughs> 자기가 하늘나라 가셨군, 두 분. 얘 왜 방어력 증가를 사용해? 으, 으. 각성 스킬 맞지? 아닌가, 아닌가? 미안해.
그대 심장이
전투 승리! 예. 과연 결과는요, 얼마일까요? 칠십이. 다음 지역. 바로 시작해야 되는데. 뜨자. 보스야, 뜨자. 그래, 보스야, 뜨자. 보스가 얼마나 강한지 보자. 약한데? 뭐야? 약한데?
아, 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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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구나. 미안. 아, 너, 너 왜 이러니? 잘 죽어. 응, 응. 왜 이렇게 쉽게 끝날까요? 하나 해볼까? 뭘까요? 에, 에. 네, 마을로 갈게요. 다시. 아이, 개치니. 응, 기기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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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백년 묵은 나라? 뭐지? 백년 묵은 것은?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어, 얘 이상해. 얘, 얘, 얘 멋지네, 조금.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이 시간 뭐냐? 네.
편지가 왔나봐요.
어, 소환권도 왔어? 뭐야? 어, 원수 소환권? 암흑의 원수. 방어구 소환권. 사성 무기. 사성. 뭐야, 푸르나는 누구예요? 누굴까요?
보관기간은 꼭 확인하세요.
명예가 많을수록 좋은 건가? 뭐야? 뭐야, 뭐, 나 이거 일, 이 동안 받아야 되겠는데? 너무 많은데? 야, 벌써 칠십이 개. 아, 이거. 왜 이유야?
물건이 많이 있답니다.
<clears throat> 아, 무료 소환. 아, 여기 또 무료로 딱 주면 천적인데. 아이. 내한테 원수는 있다. 근데 그 원수는 쓰그리 원수거든. 뭔데? 에이. 합성? 합성이 뭐니? 풀어. 에이. 지크가 뭐냐? 일단 여기 넣고 보자. 여긴 뭐 넣는 데냐? <clears throat> 아, 아, 그렇구나. 이러면 얘를 넣을까? 이렇게 해보자.
그대.
진짜 약하다. 내가 봐도 약하다. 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도 다시 엄청난 시방을 한번 제가 현지를 엉? <laughs> 일단은 어, 여러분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재미있는 모습으로 샌드나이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